뉴욕 카네기홀에 울려 퍼진 한국 시낭송 콘서트. 세계 최초 뉴욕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가 지난 5월 20일 토요일 4시 미국 뉴욕 카네기홀에서 열렸다. 카네기홀 개관 1891년 이래 처음 한글 창제 580주년, 미주 한인이민 120주년 기념 및 한미동맹 70주년 기념으로 시가 흐르는 서울과 초청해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가 공동 주최하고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 조직위원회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재외동포재단 등 후원으로 뜻깊고 성대한 뉴욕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 공연이 막을 내렸다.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 조직위원회 김기진 단장을 필두로 한국 시인 낭송가 23명이 참가, 인류가 아름답고 행복해지는 그날까지라는 주제로 수많은 세계인들이 오가는 뉴욕 중심 맨해튼 42번가에 풍요 속의 빈곤을 시낭송으로 채워주는 한국 시인 낭송가들의 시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민들레 홀씨처럼 시의 날개를 달고 전 세계인을 향해 영혼을 울리는 감동의 소리로 전달되었다. 이번 행사는 세계 예술인들의 꿈의 무대 카네기홀에서 K컬처 일환으로 K시낭송이란 한국 고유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 공연 예술로서 한국 문학의 우수성과 한복의 아름다움을 선보이는 독보적인 공연으로 문화사절단이란 사명을 띄우고 진행되었다. 뉴욕 카네기홀 공연에 이어 열린 뉴저지, LA 시낭송 콘서트는 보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으며 끝으로 한국 교민들과 함께 서울의 찬가에 이어 고향의 봄을 함께 부를 때는 모두 하나가 되어 눈시울이 붉어졌다.
고국 땅에 대한 동경과 그리움, 선진국으로 도약한 조국 대한민국에 대한 자존심과 사랑으로 애국심이 분출하는 순간이었다. 공연 내내 한글의 우수성이 언어의 꽃을 낙류를 타고 낭송되어질 때 시가 모든 예술을 대표하는 명실상부한 문화예술의 근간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아름다운 시의 향기가 영혼을 울리는 감동의 소리로 전해져 인류 사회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시를 쓰고 시를 낭송할 것이다. 끝으로 1년여 동안 물심양면 도움을 주신 단원 모두와 그 가족들을 비롯하여 관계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아울러 시를 사랑하고 낭송을 즐기는 예술가 모든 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카네기홀 시낭송 콘서트 조직위원회 낭송위원장 김정환.